법무부 장관님,
네.
지금 법무부 특활비가 많이 깎였는데요. 어떻습니까?
글쎄,
괜찮은가요?
원래대로 승인됐으면 좋았을 텐데 지금 특정 업무 경비로 항목이 바뀐 것 같습니다만은 그것에 대해서는 특별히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지금 일선 검찰청에 우리 저 수사 검찰국장님, 일선 검찰청에 이 저기 수사비 지원하는 게 이 비목으로 많이 지원되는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렇습니다.
좀 수사에 좀 위축이 되고 지장이 될 소지가 없습니까?
걱정이 많이 됩니다.
근데 얼굴 표정이 장관님도 그렇고 검찰국장님도 그렇고 크게 걱정이 안 되는 표정이어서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근데 예, 걱정이 많이 <laughs> 되는데 이미 결정이 났기 때문에 좀 말씀드릴 수 있는 입장이 아닌, 예, 그렇게 됐습니다.
아니요, 결정이 난 게 아니죠. 자, 법제처장님, 국민법제관제도가 이제 과거에 조금 비판을 받아온 건 맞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일단 드는 감이, 제가 이제 법사위 예산 심사를 과거에 하면서 느꼈던 거는 사실 국토위라든지 뭐 문방이라든지 이런 데 예산하고 비교하면 우리 법사위 예산이라는 거는 정말 기관 운영비들입니다. 다 진짜 깎기에도 민망한, 저도 뭐 야당 간사하면서 참 깎기도 했습니다만 깎을 때마다 좀 민망하고 미안하기도 하고 그랬어요. 국토위의 뭐 어마어마한 SOC 예산에 비하면 진짜 벼룩의 간 정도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 국민법제관제도를 그동안 과거 법제처에서 충분히 잘 운영하지 못한 면이 없잖아 있는데, 지금 처장님은 한번 제대로 운영해 보겠다는 그런 계획 아닙니까?
깎고 10% 추가로 깎은 거지. 법무부에서 특수활비
말씀 좀 해보세요.
네, 그렇습니다.
특활비 10% 깎았다 들어갔어요.
저희들이 2011년부터 국민법제관 제도를 운영해 왔는데 의원님들께서 지적하신 것처럼 저희들 실적이 좋지 않았던 것은 사실입니다.
뭘로? 특정 경비 아니면 기타 무슨
그러나 법제처가 저희들이 담당하고 있는 법령 심사와 정비에 있어서 국민들의 의견을 반영할 수 있는 공식적인 제도는 국민법제관 제도가 거의
기타 모자랬어요? 무슨 추경주고 이런 거?
유일하지요.
유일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살려서 조금 열심히 해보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보니까 EBS의 수능 연재 교재에 보니까 국민법제관 제도를 묻는 그 문제 항목도 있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예, 이 정도로 상당히 그 홍보가 되어 있는 제도고 잘 살리면
사업 추진비가 뭐야? 특정
네.
굉장히 의미가 있어 보이는데 혹시 이런 국민법제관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법제관의 지원과 채용에 있어서 뭐 이게 무슨 뭐 이념 성향이 반영되고 뭐 그럴 소지가 있습니까?
운영비인가? 운영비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죠.
네, 지금까지 운영되어 온 바로도 법령의 정비와 그 개선에 있어서 국민들의 의견을 반영하기 위해서 마련된 제도로 시행되어 왔습니다. 2011년부터 시행이 되어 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존경하는 법사위원님들, 다른 걸 떠나서 이게 예산이 4,500만 원 감액을 했는데요. 국민법제관 제도를 이제 완전히 폐지가 되는 건데 전체 예산에서 차지하는 예산의 규모라든지 또 새 법제처장께서 잘 한번 해보겠다 하는 그런 의지도 피력하고 계시고 법제처의 본래의 기능, 예를 들어서 법 제도 개선하는데 국민들의 의견을 반영하는 그러한 어떤 그 제도의 목적상 필요로 여겨지고 그런 측면에서 좀 이 부분은 좀 살려주십사 하는 그러한 간곡한 의견을 좀 드립니다. 예, 이상.
의원이 다 하셨지만은 법제처의 국민재판관 예산 복원 문제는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하겠습니다. 4,500만 원이 편성됐는데 법안 심사 소위에서 전액 삭감됐다고 그랬죠.
네, 그렇습니다.
국민법 재판 법제관 제도에 대해서는 선발 방식의 다양화 및 참여율 제고 필요성이 지속적으로 제기되어 왔고, 저도 서면 질의를 통해서 문제점 개선을 촉구한 바 있습니다. 그렇지만 법제처에서 만족할 만한 그런 업무를 하지 않은 것은 인정하시죠.
네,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법제처에서는 기관 추천보다 신청에 의한 선발 비중을 늘리고 다양한 방법으로 국민법제관의 참여율을 제고하도록 노력하겠다고 약속하셨죠.
네, 그렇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국민 참여는 어떤 부처에서든지 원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한번 우리 법사위에서 다시 복원을 시켜드릴 테니까 잘할 각오가 되어 있습니까?
네, 기회를 주신다면 저희들 배전의 노력을 기울여서 법제관 제도를 잘 운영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우리가 복원시키자 하는 제안을 드리고요. 이 법무부 장관님,
네.
국정원의 특수활동비가 지금 현재 문제되고 있고 적폐청산 차원에서 검찰에서 수사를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특히 금년에는 어떠한 필요성에 의거해서도 적폐청산에서 검찰의 역할이 너무나 중차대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특수활동비를 저는 매년 검찰은 좀 삭감하고 사법부는 좀 증액하자라는 주창을 했는데 금년만은 제가 수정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복원시켜서 적폐청산하는 검찰 수사를 철저히 해줄 것을 요청드립니다.
네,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고맙습니다. 저는 이제 이미 결정된 사항이고 또 하나, 그러나 이제 그 제가 부대 의견을 보니까 지방검찰청의 특수활동비 배정에 차질이 없도록 하라는 좀 상호 모순된 내용이 있어가지고 이걸 어떻게 하나 좀 고민하고 있었는데 복원해 주신다면은 그런 부분에 특별히 신경을 써서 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한 뜻을 저는 밝히면서 이건 역시 복원을 했으면 좋겠다 하는 제 의견을 말씀드립니다.
잘
이게 지금 그 특수활동비는 10%를 감액한 겁니까? 총액의 10%를?
그렇습니다.
일률적으로?
네네네.
그러면 지금 법무부가 제출하는 특수활동비에 대해서 지금 저도 예결위원을 할 때나 예결위 간사를 할 때 예를 했는데 그 사용처에 대해서 전혀 안 나타납니까? 특수활동경비에 대해서는?
안 나타난다는 게 무슨 말씀이신지 모르겠습니다.
특수활동비 예를 들어서 검찰총장한테 10억이 갔다. 그러면 그냥 이 자체가 10억을 어디다 썼는가? 우리 법무부 장관이 뭐 3억을 쓰시는다고 하면 그 돈이 3억을 어디다 썼는가가 전혀 안 나타납니까?
그게
장부상으로 정리를 합니까?
최근에 그 사용처라든가 이런 증빙에 관해서는 밝히지 않는 걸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니 외부적으로는 안 밝히지만 내부적으로는 어떻게 그럽니까?
그래서 내부적으로 개인에게 어떤 특수활동비라기보다 항목별로 되어 있습니다.
아니 예를 들자면 이런 거지 않습니까? 주요한 범죄가 생겼는데 그 수사팀이 그 주요한 범죄를 잘 마무리 지면 뭐 총장께서나 아니면 지방검찰 검사장께서 아 수고했다 그렇게 하면서 또 격려금을 주거나 이런 것들을 지금 활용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 수사팀에 격려금을 줬다. 얼마를 이런 것 자체도 전혀 안 나타납니까?
그건 이제 기록은 합니다만은
이게 내부적으로는 기록해 주는데 밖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줬다라고 하는 것을 공개하지 않는다는 것뿐이죠.
내부적인 감사를 위해서 기록을 합니다. 네네네. 네네.
지금 이게 특수활동비 부분에 대해서는 그 국정원에서 뭐 정말 전용해서 쓰고 그렇게 해서 문제가 되고 있는데, 저는 이제 잘못 집행되거나 사실은 그게 전혀 깜깜이로 사용되는 거에 대해서 문제가 있지만 이게 징벌적 형태로서 계속 뭐 이번에는 20%, 이번에는 10%씩 감액을 일률적으로 다 해가는 것이 맞는 건가에 대해서는 한번 검토가 필요한다고 생각을 하고, 우리 소위원들이 부대 의견으로 지방검찰청에 내가는 특수활동비를 감액되지 않는다라는 단서를 붙였다고 하면, 적어도 상징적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하면 그 대표적인 법무부 장관이라든가 검찰총장의 특수활동비 중에 일정 부분을 좀 페널티성으로 주는 거, 근데 그걸 돌리는 건 가능하지만 이 총액이 얼마를 탁 하겠다 이렇게 하는 것은 장기적으로 볼 때도 바람직한 방향은 아니지 않느냐 하는 생각을 좀 합니다. 근데 실제로 이게 구분이 가능할지 여부는 뭐 저도 내용을 몰라서 자세히는.
주로 소위에서 의결된 법안이나 예산안이나 저희 뭐 전체회의에서 뭐 표결을 해오지 않았고 그런 관례가 있었습니다. 다만 근본적으로 제도를 없앤다, 예산을 가지고 이 부분에 대한 문제 제기를 드립니다. 국민법제관 제도의 전액을 삭감했다는 것은 제도를 없애는 거죠. 그러면 국회가 행정부가 이렇게 하겠다라는 거에 대해서 예산의 삭감을 넘어서 폐지를 하는 것은 저는 좀 지나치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일부만이라도 한번 배정을 좀 해서 제대로 올해 내년에 시행이 되는지 보고 그 다음에 또 페널티 뭐 없애든지 말든지 하는 그런 기회를 좀 보장해 주면. 법무부 장관님,
네.
지금 법무부 특활비가 많이 깎였는데요. 어떻습니까?
글쎄,
괜찮은가요?
원래대로 승인됐으면 좋았을 텐데 지금 특정 업무 경비로 항목이 바뀐 것 같습니다만은 뭐 그것에 대해서는 특별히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지금 일선 검찰청에 우리 저 수사 검찰국장님, 일선 검찰청에 이 저기 수사비 지원하는 게 이 비목으로 많이 지원되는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렇습니다.
좀 수사에 좀 위축이 되고 지장이 될 소지가 없습니까?
걱정이 많이 됩니다.
근데 얼굴 표정이 장관님도 그렇고 검찰국장님도 그렇고 크게 걱정이 안 되는 표정이어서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그런데 예, 걱정이 많이 되는데 이미 결정이 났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릴 수 있는 입장이 아닌, 예, 그렇게 됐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결정이 난 게 아니죠. 자, 법제처장님, 국민법제관제도가 이제 과거에 조금 비판을 받아온 건 맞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일단 드는 감이, 제가 이제 법사위 예산 심사를 과거에 하면서 느꼈던 거는 사실 국토위라든지 뭐 문방이라든지 이런 데 예산하고 비교하면 우리 법사위 예산이라는 거는 정말 기관 운영비들입니다. 다 진짜
국민들의 의견을 반영할 수 있는 공식적인 제도는 국민법제관 제도가 거의 유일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유일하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살려서 조금 열심히 해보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보니까 EBS의 수능 연재 교재에 보니까 국민법제관 제도를 묻는 그 문제 항목도 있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 정도로 상당히 그 홍보가 되어 있는 제도고 잘 살리면 의미가 있어 보이는데, 혹시 이런 국민법제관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법제관의 지원과 채용에 있어서 뭐 이게 무슨 뭐 이념 성향이 반영되고 뭐 그럴 소지가 있습니까?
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죠.
네, 지금까지 운영되어 온 바로도 법령의 정비와
그러니까 깎기에도 민망한, 저도 뭐 야당 간사하면서 참 깎기도 했습니다만 깎을 때마다 좀 민망하고 미안하기도 하고 그랬어요. 국토위의 뭐 어마어마한 SOC 예산에 비하면 진짜 벼룩의 간 정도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 국민법제관제도를 그동안 과거 법제처에서 충분히 잘 운영하지 못한 면이 없잖아 있는데, 지금 처장님은 한번 제대로 운영해 보겠다는 그런 계획 아닙니까?
10% 추가로 깎은 거예요.
말씀 좀 해보세요.
네, 그렇습니다. 저희들이 2011년부터 국민법제관 제도를 운영해 왔는데 의원님들께서 지적하신 것처럼 저희들 실적이 좋지 않았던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법제처가 저희들이 담당하고 있는 법령 심사와 정비에 있어서 개선에 있어서 국민들의 의견을 반영하기 위해서 마련된 제도로 시행되어 왔습니다. 2011년부터 시행이 되어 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존경하는 법사위원님들, 다른 걸 떠나서 이게 예산이 4,500만 원 감액을 했는데요.
국민법제관 제도를 이제 완전히 폐지가 되는 건데 전체 예산에서 차지하는 예산의 규모라든지 또 새 법제처장께서 잘 한번 해보겠다는 그런 의지도 피력하고 계시고 법제처의 본래의 기능, 예를 들어서 법 제도 개선하는데 국민들의 의견을 반영하는 그러한 어떤 그 제도의 목적상 필요로 여겨지고 그런 측면에서 좀 이 부분은 좀 살려주십사 하는 그런.